네, 안녕하세요. 아라캐스트의 이세근 세무사라고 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짧게 병원의 이제 손익계산서 등 그 재무제표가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좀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뭐 원장님들이 그 손익계산서는 이런 것들은 이제 익숙하니까 제가 먼저 말씀드리는 건데, 뭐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재무제표이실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중간중간에 결산을 내서 원장님들한테 이제 경영 현황 이런 것들을 보고 드리는데, 원장님들은 사실 매출액 얼마, 뭐 그래서 이익 얼마, 사실 이것만 보시죠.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손익계산서라는 걸 한번 들여다보면 세부 내용이 딱 구분되어 있습니다. 매출도 어떤 매출, 그리고 비용도 많게는 적게는 10가지, 많게는 20가지 넘게 그런 계정 과목들로 여러 가지도 다 세분화해서 나와 있는데, 왜 원장님들은 매출액과 이익만 볼까? 뭐 궁금해집니다. 근데 뭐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사실 손익계산서를 이제 사실 보실지 잘 모르기 때문에 사실 매출액과 이익만 사실 관심이 있으신 건데, 사실 손익계산서라는 것을 좀 사실 잘 어느 정도 이해하게 되면 이걸로 인해서 사실 원장님들이 좀 우리 병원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좀 있습니다. 보통 단적인 예로 우리가 이제 비용 같은 경우 매출액 대비해서 비용 같은 걸 봤을 때 딴 데보다 약간 어떤 특정 계정 과목의 비율이 많다라고 하면 우리 이익의 취약점, 우리 사실 매출은 이만큼 높은데 다른 동료 원장님들은 매출 이 정도 매출에서 세금도 이만큼 내고 이익도 만큼 이만큼 내는데 나 왜 적을까? 이런 것들을 사실 손익계산서에서 다 파악을 사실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우리 병원이 아, 이게 인건비가 쓸데없이 많구나. 딴 데는 뭐 예를 들어서 피부과 같은 경우에 뭐 20% 인건비 대비해서 20% 정도 인건비 비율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제 거래처 중에서는 많게는 사실 30% 후반, 40%까지 나오신 경우도 있어요. 근데 원장님들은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는 우리 병원의 이익 구조가 왜 이렇게 취약한가, 이게 사실 모르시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다 분석을 사실 해드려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이런 손익계산서나 이런 재무제표를 사실 좀 볼 수가 있으면 이런 것들도 사실 원장님들이 자체적으로 사실 파악을 해서 경영을 앞으로 이제 함에 있어서 많은 도움을 사실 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 손익계산서나 재무제표를 사실 아우르는 것이 이제 회계라는 개념인데, 이 회계는 사실 원장님의 이제 의사결정에 중요한 사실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뭐 손익계산서나 이런 것들, 그런 재무제표를 보는 것만 저희가 이제 회계라고 하진 않고요. 관리회계, 뭐 세무회계 여러 가지 분류가 좀 나뉠 수가 있는데, 좀 이런 예를 좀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산후조리원을 한번 좀 저희 거래처 중에서 한번 예전에 원장님하고 얘기했던 바를 한번 예시를 들어보면, 산부인과가 있고 산후조리원이 있는데, 병상수는 좀 제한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약간 이제 의사결정 고민을 하시는 건데, 이제 계속 이제 분만 환자가 많아지고 이제 그럼 이제 조리원 이제 병상도 필요하고 해서 원장님 생각하시기에 한번 인당 한번 매출액을 한번 계산해 보셨나 봐요. 계산해 보셨는데 이게 그 산후조리원 이 병상수를 쓰면 인당 한 170, 뭐 200 이렇게까지 매출액이 발생을 하는데, 이제 분만 산모로 이제 병상수를 쓰면 한 100만 원 정도 좀 매출액이 발생한다, 인당. 그래서 이제 이거를 산후조리원을 병상으로 이제 많이 원래 돌리면 이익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 제한된 뭐 병상실이나 이런 걸 감안했을 때 그렇게 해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이게 원장님 사실 빠뜨린 게 하나가 있죠. 이제 그 환자분들의 재원일수가 좀 상이한 걸 사실 놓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제 분만 그 산모 같은 경우에는 보통 3일 정도 머무르고, 산후조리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10일 정도 좀 머무른다고 보면, 사실 이런 거를 하루당 그 인당 이 그 산모의 그 매출액을 비교해 보면 분만 산모의 사실 매출액이 사실 더 한 제 기억에 한 두세 배 정도 많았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물론 이제 엄밀하게 더 계산을 해본다고 더 그 심도 있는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각각에 대해서 비용이 실질적으로 얼마 정도 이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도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되겠지만, 이런 것도 어쨌든 이런 것들 매출액을 한번 고려해보고 이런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거, 선행돼야 하는 것들이 사실 회계라는 개념인 거고, 그렇기 때문에 원장님은 이제 뭐 이제 세무 전문가나 회계 전문가처럼 바삭하게 아실 필요는 없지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익숙해져야 한다라는 걸 이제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고, 이런 것들이 약간 더 나아가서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어요. 만약에 손익계산서나 재무제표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구성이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면 여러 가지 뭐 해볼 수가 있습니다. 손익분기점, 우리 병원의 손익분기점은 어느 정도냐, 어느 정도가 된다. 뭐 고정비가 이 정도 나오는데 최소한 이 정도 뭐 고정비를 어느 정도 이제 메꾸는 환자 수는 몇 명 정도다. 이런 것들도 사실 좀 계산해, 재밌겠죠. 이런 것들도 사실 계산해 볼 수가 있고, 뭐 활동성 분석이라든지 뭐 수익성 분석, 그리고 뭐 성장성 분석 이런 것들도 해볼 수가 있어요. 뭐 성장성 분석이라고 하면 우리 지금 뭐 병원이 뭐 몇 년간 이제 매출액 아니면 이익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의 성장을 하고 있다, 아니면은 이제 이 규모에 비해서 어느 정도의 수익성을 달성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사실 좀 해볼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해보면서 원장님들이 나름 진료 외에 경영에 좀 묘미, 재미를 느껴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아라메디컬 그룹에서는 저희 이제 그 숫자로 배우는 경영, 병원 경영이라는 강좌를 좀 이제 개설을 해서 이제 원장님들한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뭐 깊게는 아니지만 뭐 약간 재미있게 좀 강의를 드려볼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 달부터 이제 강의가 진행될 계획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좀 관심이 있으신 원장님들은 많은 이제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런 것들을 해야 사실 원장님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이 세무사와 회계사, 이 세무사분들하고 소통을 할 때 잘 이해가 안 갔던 부분에 대해서 더 앞서서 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고, 또 이제 즐겁게 이제 세무사들을 이제 맞이할 수 있는 뭐 그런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숫자로 배우는 병원 경영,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